와, 짱짱하고 되게 좋아요. 저는 오늘 타미힐피거 직구한 거 다 성공한 것 같은데요. <laughs> 안녕하세요, 뉴욕걸즈입니다. 오늘 리뷰해볼 브랜드는 타미힐피거인데요. 오늘 리뷰할 제품들은 총 여덟 개로 제가 준비를 해보았고요. 여덟 개 모두 미국 공홈에서 직구를 한 제품입니다. 타미힐피거 같은 경우 세일이 어떻게 진행이 됐는지 한번 찾아보았는데요. 이천이십 년 블랙 프라이데이 때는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할인을 진행을 했었어요.
이번 이천이십일 년 블랙 프라이데이 때에도 이천이십 년과 동일하게 오십 퍼센트 세일을 진행했기 때문에 정말 많은 분들이 저렴하게 구매하셨다고 해요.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 블랙 프라이데이가 끝난 다음에는 한 일주일 정도 더 추가 세일 기간을 줬었는데요.
타미힐피거에서는 이렇게 작년과 같이 블프가 끝났더라도 현재 최대 육십 퍼센트 세일을 또 진행하고 있답니다.
오늘 이렇게 타미힐피거 리뷰를 보시고 만약에 어, 타미힐피거는 어떻게 직구를 해야 되는지 궁금하시다 하시면 타미힐피거 직구 방법에 대한 영상도 저희가 자세하게 설명을 해서 만들었으니까요. 이 영상도 한번 봐주시면서 직구 방법을 따라 하시면 정말로 쉽게 구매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예상이 듭니다. 그러면 오늘은 정말로 빠르게 제품 리뷰할 게 총 여덟 개가 되거든요. 바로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리사이클 퍼퍼입니다.
타미 공홈에서 직구한 제품으로 엑스라지 사이즈를 구매했습니다.
겨울철에 그냥 이거 하나만 입어도 따뜻할 정도로 정말로 두껍습니다.
왼쪽 가슴 부분에는 시그니처 로고가 들어가 있으며 지퍼는 빨간색으로 포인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국내에서 구매할 경우 삼십칠만 원으로 구매할 수 있는 제품으로 타미 공홈에서는 사십 퍼센트 할인가인 백삼십칠 점 사 불, 한화로 약 십육만 원, 무려 이십일만 원가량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답니다.
와, 짱짱하고 되게 좋아요. 이 제품은 제가 정말로 강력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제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름은 리사이클 셰르파 자켓입니다. 사이즈는 엑스라지 사이즈로 주문을 해보았는데요.
이렇게 양면으로 번갈아 가면서 입을 수 있는 제품이에요. 타미 시그니처 로고가 양쪽 왼쪽 가슴에 박혀있고
아까 보여드렸던 것보다는 조금은 두께감이 좀 적은 편이에요.
아쉬운 점은 이번 이천이십일 년 블프 때 품절이 되어 아직 재입고가 되지 않은 상황이라는 점인데요. 다만 여성용 세르파 자켓은 재고가 남아있어요. 국내 미출시 제품으로 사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 백삼십일 점 사 불, 한화로 약 십오만 원에 구매가 가능하답니다.
어, 하나만 사더라도 양면으로 번갈아 가면서 입을 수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스타일링하기 정말 좋은 제품인 것 같아요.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에센셜 시그니처 티셔츠입니다.
사이즈는 엑스라지로 구매했는데요.
그냥 베이직한 반팔 티셔츠처럼 보일 수 있겠지만
가슴 부분에 로고가 양각으로 새겨져 있고
팔 쪽에 보시면 이렇게 조그만하게 귀엽게 로고가 들어가 있어요.
현재 다섯 가지 색상으로 출시되었고 사이즈는 엑스에스 사이즈부터 triple X 라지까지 선택할 수 있고 사십칠 퍼센트 세일되어 이십 점 구구 불, 한화로 약 이만 사천 원에 구매가 가능한 제품이랍니다.
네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리사이클 고스트 로고 sweatpants입니다. 사이즈는 라지 사이즈를 구매를 해봤고 이 팬츠 또한 이렇게 로고가 이번에 음각으로 들어가 있거든요. 타미 진스라고 해서 이렇게 보일 듯 말 듯하게 로고가 들어간 제품인데요.
사이즈는 정 사이즈로 나온 제품이라 딱 예쁘게 잘 맞는 제품인 것 같아요. 이 제품도 국내에서 구매할 경우 십사만 구천 원에 구매할 수 있는 반면 직구로 구매할 경우 삼십 퍼센트 세일되어 육십구 점 구오 불, 한화로 약 팔만 원, 무려 육만 원 이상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답니다.
네, 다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에센셜 sweatpants입니다. 사이즈는 X large 사이즈, 라지 사이즈로 구매를 해보았습니다. 이 sweatpants 같은 경우에는 안에 겨울철에 입기 좋게 기모 처리가 되어 있는 바지예요.
밴드에 타미 시그니처 컬러가 들어가 있고 백 포켓 또한 시그니처 컬러로 마감하였고 작은 로고가 같이 박혀 있습니다. 바지 자체가 정 사이즈로 나온 제품이라 큰 차이는 없었으나 엑스라지 사이즈의 바지가 허벅지와 엉덩이 부분이 조금 큰 느낌이 있었어요. 국내에서 구매할 경우 구만 팔천팔백 원에 구매할 수 있는 반면 직구할 경우 삼십 퍼센트 세일되어 사십팔 점 육오 불, 한화로 약 오만 칠천 원으로 사만 원 이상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네요.
제가 여섯 번째로 직구한 제품은 바로 플리츠라인 슬리퍼입니다. 일단은 좀 마음에 안 드는 부분 중에 하나가 마감 처리입니다. 안에 이 내피가 밖으로 삐져나오면서 이렇게 털 그걸 그대로 그냥 봉합을 해버렸어요. 이렇게 밑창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슬리퍼처럼 밑창이 되었는데 정작 빙판길이나 눈에서는 그냥 그대로 쓸려 나올 것 같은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그대로 그냥 스키 타기 좋은 신발인데 그래도 한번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신발 앞쪽에 보시면 로고가 조그만하게 들어가 있는 걸 보실 수 있고 이렇게 옆 라인 쪽에도 로고가 이렇게 시그니처 컬러가 라인으로 들어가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 구매한 제품은 십이 사이즈로 제가 구매를 해보았는데 저처럼 발이 크신 분들은 아마 이렇게 직구로 구매를 하시는 게 더 많은 사이즈로 볼 수 있기 때문에 신발을 구매하실 분들은 직구를 하시는 게 정말로 저는 추천을 드리고 있고요. 그래도 개인차가 있기 때문에 실측을 한번 해보시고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마지막으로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아이콘 레더 스니커즈입니다. 사이즈는 십이 사이즈로 구매를 해보았습니다. 겉면에도 보시면 깔끔하게 로고가 조그맣게 들어가 있거든요. 밑창 또한 되게 실리콘 처리가 잘 되어 있어서 겨울철에 신기에도 되게 미끄럽지 않게 잘 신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국내에서 구매할 경우 십팔만 오천 원으로 구매할 수 있는 반면 직구로 구매할 경우 육십구 점 육오 불, 한화로 약 팔만 원으로 무려 십만 원가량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답니다.
국내에서 사, 사려고 하더라도 제품이 없는 경우 발이 크신 분들은 직구로 사시는 게 훨씬 가격도 저렴하고 사이즈도 훨씬 많이 다양하게 선택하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으니까요. 신발은 좀 직구 쪽으로 알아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총 여덟 가지 제품을 한번 리뷰를 해보았는데요.
블랙 프라이데이가 끝났어도 타미 공홈에서는 최대 육십 퍼센트 세일을 계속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세일이 끝나기 전에 빠르게 주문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저희가 뉴욕걸즈에서 처음 회원가입하시는 분들을 통해서는 기본적으로 쿠폰 세 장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여기에 보이시는 추천인 코드를 잘 입력을 하셔서 더 합리적인 쇼핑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많은 영상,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뵐 예정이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